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체 영상인데요. 금요일 미국 증시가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이 이 점 영오 퍼센트, 에스앤피가 일 점 일칠 퍼센트, 다우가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강하게 상승이 나온 이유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접점을 쳤나, 그러니까 전쟁이 이제 거의 종료되는 시점이다라고 파악을 하고 지수가 강하게 상승이 나온 부분인데, 제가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전쟁이 종료되는 시점까지는 지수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고, 그런 상황을 이용해서 우리 현금 비중을 늘릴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회원분들이 굉장히 잘 대응하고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 회원분들은 뭐 너무 잘하고 있고, 지수가 지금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많은 투자자들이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는데, 우리 회원분들 계좌는 뭐 역대 최고치, 사상 최고치를 계속 돌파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 회원분들은 굉장히 잘하고 계시고, 물론 잘, 어, 못 따라오신 분도 당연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그런 분들도, 어, 조만간 계좌가 굉장히, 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뭐 많은 분들이 지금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회원분들이 주식 그 분석 채널은 천국이다, 뭐 가-, 가-, 굉장히 잘 대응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어, 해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최근 또 지수까지 올라가 가지고 다음 주에 여러분 계좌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현재 뭐 회원분들께 현금 비중을 십 퍼센트에서 이제 십오 퍼센트로 이제 끌어올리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가 얘기한 걸 우리 회원분들이 너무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가 얘기하는 것들 이렇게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어, 저도 방송할 맛이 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것들을 이렇게 제가 계속 수치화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치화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진짜 잘하고 있는가, 실제로 계좌 상태도 계속 체크해 드리고 현금 비중도 관리하는 요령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잘하고 계시고, 여기, 어, 신용 스탁론 쓰시는 분들도 빨리 밑으로 내려오시고, 현금이 아예 없으신 분도 현금 비중 조금씩, 어, 확대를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술잔에 술을 따르는 걸 비유해 가지고 여러분 뭐 아는 지인이나 뭐 가족끼리 술을 마실 수 있는데, 마실 때 제가 항상 칠십 퍼센트 칠 부만 따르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렇게 술, 술잔에다가 칠십 퍼센트만 따라야 술 마시기도 편하고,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왜 칠십 퍼센트 따르냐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아직 내가 너에게 줄 것이 남아있다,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술 마실 때 이런 게 편리하기 때문에 술잔에다 칠십 퍼센트만 따라야, 어, 술을 흘리지도 않고 뭐 마시기도 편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삼십 퍼센트를 채우지 않는 것은 내가 아직 너에게 줄 것이 남아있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우리가 백 퍼센트 따르는 경우도 있어요.
술잔에다가 술을 백 퍼센트 가득 따르는 경우는 여러분 제사 지낼 때, 그리고 첨잔을 하죠. 여기다가 또 추가적으로 술을 따라서 첨잔을 해서 술잔에 그 술을 넘치게 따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그거 말씀드렸죠? 제사 지낼 때. 제사 지낼 때 첨잔하는 문화가 있고 술잔에 넘치게 따르는 게 그게 예의예요. 왜냐면 돌아가신 분에겐 더 이상 드릴 게 없기 때문에 술이라도 많이 드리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이고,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이고 앞으로 살 날이 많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칠십 퍼센트만 담는 거, 주식을 칠십 퍼센트만 담는 것을 습관화했으면 좋겠다. 뭐 극단적으로 뭐 몇몇 분들은 어 뭐 시장이 제가 나중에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주식을 뭐 다 팔아버리고 그런 분도 있는데, 그건 얘기할 것도 없고, 제가 어쨌든 얘기한 현재 포지션은 십오 퍼센트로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고, 다음 주에 어 시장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 현금 비중을 계속적으로 늘려서 뭐 이십 퍼센트, 결과적으로 삼십 퍼센트까지 만들어서 술잔에 칠십 퍼센트의 주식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따라오고 있는 분들이 많아서 감사하고, 그런 분들은 실질적으로 계좌가 폭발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걸, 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사연들을, 어, 보내주시고 계시고, 제가 그런 부분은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드렸으니까 오늘은 그거는 뭐 소개는 안 시켜드리겠지만, 어쨌든 지수가 보시면 뭐 코스피, 코스닥 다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계속적인 하락 추세예요. 지금 뭐 다음 주 좀 반등 나온다고 아 이제 상승 추세 전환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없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락하는데도 우리 계좌는 역대 최고치 계좌를 돌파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좋다, 뭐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원유에 대해서 또 걱정하시는 분 있을 것 같아서 원유 또 얘기 안 하면 또 섭섭하실까봐 좀 말씀드리면, 원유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 시점에 얘기를 했고, 어, 이렇게 강하게 급등을 했죠. 그러니까 제가 예상한 게 틀렸습니다. 저는 제가 잘못한 거, 틀린 거는 얘기하고 충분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 방송도 했으니까 더 이상 얘기할 필요는 없고, 뭐 지금 말하자면 구십 달러에서 제가 구십 달러에 추천했는데 백삼십 달러까지 올라갔을 때 제가 이때 거의 풀베팅해라, 현금 있는 건 다 때려 넣고 우리 포트에서 가장 좋은 건 원유 곱버스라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강력 베팅을, 어, 그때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급락을 줬을 때 다시 구십 달러, 뭐 구십삼 달러까지 밀렸었죠. 그때 제가 이 고점에서 잡은 건 다 매도하라고 했습니다. 원유 곱버스. 왜냐면 다시 백 달러 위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백 달러 위로 올라갔죠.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제가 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금요일에 이젠 또 다시 잡아도 된다. 이제부터 다시 원유 곱버스를 매수해도 된다.
그러니까 뭐 급격하게 막 극단적으로 막 풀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제 조금씩 다시 모아가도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왜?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급락한 거 보이셨죠? 여러분들 이렇게 급락했을 때 바로 급락할 줄 알고 이때 저한테 원유 고파서 더 사냐, 더 사도 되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어쨌든 매도하라고 했고 조만간 이렇게 급락이 나올 겁니다. 여기 보시면 장대 음봉 좀 지우고 얘기할게요. 보시면 이런 장대 음봉, 연속적인 장대 음봉이 조만간 여기 하나 더 생겨가지고 뭐 팔십 달러 아래로 밀릴 거니까 지금 원유 고파서 걱정하신 분 많은 거 알고 있는데 어쨌든 그 부분도 다 해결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어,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거, 여러분에게 가장 강조하는 거는 극단적으로 하지 마라. 주식이든 뭐든 천천히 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걸어다닐 때 천천히 걸어다니고 운전할 때도 천천히 운전하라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하는 거 충분히 스마트하게 잘 대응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통계 자료가 말씀, 뭐 이야기를 하죠. 이분들이 구십구 퍼센트 다 스텝은 아니잖아요. 다 우리 방송이 어, 천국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지금 뭐 많은 분들이 계좌 상태가 실질적으로 좋아졌기 때문에 뭐 저는 음, 우리 회원분들이 제가 얘기하는 원칙에 맞게끔 잘 대응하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음, 지금 현금 비중 이제 십오 퍼센트까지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이제 십 퍼센트에서 이제 십오 퍼센트 끌어올렸는데 다음 주 월요일 한 이십 퍼센트 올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해서 삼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뭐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요. 음, 일요일 저녁 아홉 시 멤버십 전용 영상이 있으니까 그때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겠고, 어쨌든 우리 회원분들이 너무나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저도 기분 좋고, 여러분들 그 돈 많이 버셨고 우리 뭐 문자 회원분들도 그렇고 유튜브 회원분들도 그렇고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그리고 우리 포트 종목이 너무 좋아요. 어제도 시간의 상한가가 나온 종목이 있었어요. 문자 종목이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을 좀 즐겨주시고 다음 주도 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상황이, 어, 발생할 것 같으니까 좀 기대해 주시고, 주말은 좀 돈 쓰면서 돈 많이 버셨잖아요. 지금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너무 많이 인증을 했고 그런 것들은 실질적인 증거 자료가 있으니까 대부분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회원분들이 너무 많이 돈을 벌고 계시니까 주말 동안 좀 돈 쓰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일요일 저녁 아홉 시, 어, 멤버십 전용 영상을 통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